자, 3월 26일 지금 시간이 아침 9시 25분입니다. 조금 늦게 오늘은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1.7칸1대, 수심은 1m입니다. 쌍바늘로 떡밥만 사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좋은 붕어 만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응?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어이구, 끌고 간다. 어이구, 어이구. 야, 이놈이 이상한 입질만 하더니. 자, 그렇지. 그렇지. 야, 이상한 입질만 하더니. 자, 첫수가 나왔습니다. 첫수가. 아이고, 이상한, 입질이 이상해가지고. 자, 보자. 아이고, 그래도 붕어 같은 놈이 나왔다. 28.5cm. 자, <laughs> 첫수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 28.5cm. 기념사진 하나 찍자. 아, 첫수다. 자, 좀 늦게 시작해가지고 첫수가 나왔는데 28.5cm입니다. 28.5cm. 아주 잔챙인 줄 알았더니 제법 그래도 괜찮은 놈이 나왔습니다. 28.5cm입니다. 응? 자, 올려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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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됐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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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노. 그렇지. 자, 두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녀석. 두 번째 녀석은 조금 적은 것 같다. 아, 바닥이 지저분해가지고 먹기가 힘든 모양이다. 아이고, 힘들어. 바닥이 완전히 나무 썩은 거 하고 해서 잔뜩 있어가지고. 두 번째 녀석입니다. 26.5cm입니다. 바닥에 뭐 나뭇가지하고 풀 낙엽 같은 게 썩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입질 받기가 아주 힘드네요. 26.5cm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가사라. 응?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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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올렸다. 잘 올렸다. 자, 가자. 아, 마지막이다, 이놈아. 아차. 자, 세 번째 나왔습니다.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나왔다. 아, 딱 입질 받기 힘들다. 근데 씨알이 좀 적어지네, 자꾸 갈수록.
23, 23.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늦게 시작해가지고 뭐 점심 시간이 됐습니다. 세 번째 23. 아, 고맙다. 어쨌든 나와줘서 고맙다. 가사라.